명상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제목은 새 아침의 노래가 되겠습니다. 아침에 태양이 막 떠오를 때 아주 우리는 신비한 희망에 부풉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는 춤이 있고 노래가 있습니다. 새들도 잠에서 깨어나 춤추고 노래를 하며 아침을 시작합니다. 나무들이 바람 속으로 흔들리고 태양이 지평선 위로 떠오르기를 기다리면서 모든 사람이 흥분할 때, 그때 갑자기 태양이 솟아오릅니다. 그것은 환영의 노래이며 가장 아름다운 소망의 노래입니다. 그것은 하루의 시작임에 동시에 새로운 날, 새로운 탄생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동양에서는 매일 잠을 자는 것을 작은 죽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잠 속에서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 완전히 잊어버리고 녹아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잠 속에서 죽는다면 우리는 자신이 죽었는지 살아있는지 결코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잠은 작은 죽음, 그리고 일시적인 죽음입니다. 복음서에 예수께서는 죽은 아이를 가리켜 이 아이가 잔다고 틀림없이 언급했습니다. 우리는 아침마다 작은 탄생, 새로운 탄생을 겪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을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또 다른 날을 주었도다. 우리는 그만한 가치가 없다. 우리는 어제를 낭비했다. 모든 어제를 낭비했다. 그러나 조물주는 관대했다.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준다. 우리는 다시 한번 살 수 있게 되었고 기뻐할 수 있게 되었다. 완전해질 수 있는 다시 한 번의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졌다 고백하며 우리는 찬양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새로운 인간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옛사람 끝났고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는 지치고 기진맥진 탈진했습니다. 그들은 죽었습니다. 우리는 어찌된 일인지 옛사람의 송장 시체를 지니고 다녔습니다. 그것을 불태워버립시다. 새로운 날을 맞이하려면 옛 것들, 그것들을 사라져가는 것들을 작별해야 됩니다. 명상은 우리에게 새로운 탄생의 시작과 내면의 탄생을 가져다 줍니다. 명상은 내면의 새벽을 가져다 줍니다. 오직 이 명상을 통해서만 잠에서 벗어날 수 있고 새로운 날 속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명상을 통해서만 깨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명상이란 어떤 바람이나 소망이 끊어지고 모든 일이 성취되었을 때, 감사만 넘칠 때 가능할 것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